일출을 보러 해운대 해변으로 나왔습니다. 해가 뜨는 걸 지켜볼 때마다 가슴이 벅차요. 뭔가 힘을 얻는다고 해야 할까요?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
여기는 음, 해운대 블루라인 파크입니다.
저것도 오지게 비싸대. 또 기차하고 틀려서?
위로 가잖아. 기차는 밑으로 가고 폐철도 이용해서 기차는 밑으로 가고 저건 위로 만들어서.
해변 열차를 타고 싶어 왔는데요. 오후 한 시표를 겨우 샀습니다. 인터넷 예매는 기다리지 않고 바로 살 수 있어요. 저는 할인 대상인데 현장 판매만 해요. 열차 타기까지 시간 여유가 있어서 문텐로드를 산책합니다.
점심은 전복죽입니다. 아주 유명한 집이라서요. 줄을 많이 서서 기다렸어요.
정성이 듬뿍 들어간 맛있는 전복죽입니다. 시간이 되어서 해변 열차를 타러 갑니다. 저희는 미포역에서 탑승을 하고요. 해변 열차는 미포에서 송정까지 운행을 해요. 동해남부선 폐철길을 이용한 관광열차입니다.
이제 음, 열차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저희는 송정역까지 갔다가요. 다시 역방향으로 올 겁니다.
동해남부선 포항에서 부산 구간은 천구백삼십오 년에 개통했다고 합니다. 일제의 자원 수탈과 일본인들의 해운대 관광을 위해 건설되었다고 하네요. 해방 후에 단선 선로를 오랫동안 사용했는데요. 이천십사 년 폐선되었습니다. 바다를 끼고 가기 때문에 수려한 경치를 감상할 수 있어요. 빛나는 윤슬이 무척 아름답네요. 저는 윤슬 바라보는 걸 좋아해요. 윤슬을 한참 바라보고 있으면요, 내 마음도 빛이 나는 것처럼 느껴지죠.
음, 여기 스카이 로드가 돼 있구나. 다릿돌 전망대.
아니라.
해변열차는 이천이십 년 시월에 개통했습니다. 노면 전차로 관광열차예요.
아이고, 카페도 많네.
응?
카페도 많아요.
해변가 다 카페 카페지 뭐.
하와이, 이게 하와이야 와이키키라고? 하와이 와이키키.
찍으면
저희는 송정역에 내렸습니다. 송정역에 내려서 지금 출구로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동해남부선 송정역은 천구백삼십사 년에 간이역으로 영업을 시작했다고 해요. 천구백사십일 년 역 건물을 신축하면서 보통역으로 승격했어요. 등록문화재인데요. 여기 소박하면서도 예쁘더라고요.
송정역에서 내려가지고요. 해변으로 왔습니다. 해변. <laughs> 기차역에서, 기차 안에서 설명한 거는 <laughs> 한국의 와이키키 해변이라고 그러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나?
음.
아이고,
바닷물이 차가울 텐데 서핑을 즐기는 사람들도 보이더라고요.
추울 텐데 저런 옷 입고 하네.
저게 입을 수 있는 옷인가 보다.
음.
바다에 오면 갈매기들하고 노는 것도 참 재밌죠? 그럴 땐 어린아이 같은 마음이 됩니다.
아, 자,
오!
이렇게 받아먹었다. 좋아. 아이고, 어, 어이, 어, 자, 어, 아유, 야, 너도 이리 와. 어머니, 친정아버지가 주는 것도 커터는 애들 있더라고. 우리 앞에 우리
그렇게 해변에서 산책도 하고 놀다가 다시 미포로 돌아갑니다.
먹을 건 애는 애기들 주고 싶을 때
아빠는 세다 보고 때렸다고.
내가 했어? 아빠가 했지. 어, 초록색이다, 초록색.
언니 나 먼저 갈게.
우리는 잠시 다릿돌 전망대에서 내렸어요. 자유이용권은 중간에서 하차했다가 다시 타도 됩니다.
아, 여기는 다릿골 전망대에서 바라본 바다 풍경입니다. 근데 여기 밑에 유리로 되어 있어가지고요. 저는 무서워서 도저히 유리 위로 올라갈 수가 없어서 가장자리로 왔습니다.
물빛이 투명하고 참 예쁘더라고요. 미포로 돌아가는 길은 저녁 햇살이 물결 위로 눈부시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미포 정거장에 도착하겠습니다. 이번 역은 마지막 역입니다. 모두 하차해 주시기.
광안대교는 노을로 물들어가고 있고요.